안녕하세요. 올리브 문정숙입니다. 오늘은 영종도 파라다이스 호텔, 여긴 프라자 아니에요. 너무 근사하고 멋집니다. 제가 프라자에서 파라다이스 호텔 안으로 들어가는 그 입구에 서 있어요. 여기 보면 색깔이 계속 바뀌는데요. 너무 환상적이고 멋져요. 지금은 흰색이었다가 또 핑크 색깔로, 연두 색깔로 색깔이 계속 바뀝니다. 색깔이 바뀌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제가 가끔씩 여기 와서 여기서 환상적인 그런 느낌을 받아보고 하는데요. 여기 좀 유니크한 그렇게 색깔 컬러를 바꾸는 아주 멋진 환희 찬 그런 장소입니다. 지금 색깔이 계속 바뀌고 있네요. 이 안으로 한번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. 몽환적인 음악이 흘러나오고요. 색깔이 너무 컬러풀해서 계속 바뀌어서 너무 좋아요. 이번엔 연두 색깔과 노란 색깔로 바뀌네요. 흰색과 그 다음에 민트 색깔로 바뀌고, 민트 색깔 예쁘죠? 이제 파라다이스 프라자에서 파라다이스 호텔로 들어가는 여기 통로를 지나면 바로 이제 호텔이 나옵니다. 파라다이스 호텔. 저 멀리 호박 그림이 보이네요. 와, 파라다이스 호텔 멋지고 근사합니다. 아까 거기 뒤로 돌아보면은 이런 몽환적인 컬러풀한 색깔이 계속 바뀌고 있죠. <laughs> 오늘은 이제 호텔 안으로 들어왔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. 올리브 문정숙이었습니다.